노래도 담깁니까 이거? 필름 반짝 띠릿 풀리니까 불안장 내려 필름 the bar 베링 괜히 걷다 버릇이야 헤이 내가 사는 지구와 동떨어진 네가 사는 지구엔 낭떨어지 내가 사는 집 네가 파는 집가 우주판의 시끌 지타임 필연 족존재 탄호수 더 비교의 성업 아우 씨팔 빌어줘 잘 되길 안돼 그 자리 지켜 try back 니 지끄는 전쟁 귀를 뺏어봐라 걸어봐라 점플레이 에이 저보 플랜 B 반자들은 다른 별 불행 우린 같은 먼지 불변의 법칙 바닷길을 걷지 면변의 워치 터치 바로 피해가게 너를 밀쳐 허 예 아무리 피담 그것도 비탈길 언젠가 내 차례 그때 난 나를 위한 재물이 되는 건뭐 카피 못해 필요 다 피해요 내가 있기 위해 이 자리에 니네 거대한 달을 피네 쿠데타 비비리 내 벌을 화를 내고 말하길 자리기 비리고 발판이 되기리 계략에 또 빠진 우리가 나를 뿐 계략에 또 빠진 우리가 살뿐 뒤집어버린 공간을 사는 내 영혼 하나라도 소생하게 나는 버티네. 우린 같은 존재인데 다른 에피소드 믿든 말든 어쩌면 이건 필요 Feel the same, feel the different. Baby let's dance. 가지자 축배 yeah. 힘든 시간들은 모두 다 지나고 나도 또 웃게. I ain't gonna stupid. 거짓없는 눈빛 I never go lose. 말해두지 마. 내 자신에게도 지 생각을 주어도 없지. 다른 세계관은 너는 어디에 여길 꿈꾸던 기대를 포기했어. 어느 곳이든 너는 내가 맞춰서 멀리 보이는 빛만 따라 focus but 이제 구출을 향해 있어. 내 존재가 지나감에 있어. 모터를 멈출 수가 없어. 음악감을 굴복 안에 구차하게 밖으로 내게 챙겨 먹이사슬 위지 포식해 날도 물어붙여 모시게 위기에서 난 해내지도 오지게 마치 내 친구 스팅처럼 또 실패가 오더라고 받고 올라가지 아웃 그레이머 고민돼 나한테만 조심해 시간하게 면에 맞아 다른 초식에 불안감 때문에 내려놔 저 밑에 어릴 때 봐 5년 전이네. 내가 이 무대에 서 있는 게 또 시계 시간이 흘러서 시라 버시게 말하지 노력해 성공 정글의 드레스 여신 내게 오시네. 다른 분들 날 죽이 내가 범인데 내년이 오면 도전은 계속되겠지. 가장 뜨거운 참가자 오브 쇼미텐 걸어보고 나봐라 바로 주피 내 모대 손을 본 쇼난 언젠가 마주지 밥벌이 위해 어제 냈어.